LG화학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백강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이고요. 오늘의 대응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LG화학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핵심 기술 개발 해가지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일단 이 기사 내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피피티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전고체 배터리 특징. 자, 기존 액체 전해질 대신 고체 전해질을 사용을 하여 안전성과 에너지 효율이 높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존 문제점. 자, 고체 전해질 입자 크기가 불균일하면 전지 내에 빈틈이 생겨서 성능이 저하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목표. 자, 고체 전해질 입자를 균일하게 제어를 하여 성능 저하 문제를 해결하고 상용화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향후 계획. 자, LG화학은 이번 기술을 바탕으로 고체 전해질 개발 속도를 높이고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기사 내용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우리가 이 기사 내용이 끝이 아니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뭘 봐야 되냐? 자, 지금 현재 이 LG화학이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가 뭔지, 그리고 리스크는 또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주요 호재부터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첫 번째, 핵심 기술 개발. 자, 최근 스프레이 재결정화 기술을 통해 전고체 배터리 핵심 소재인 고체 전해질 입자의 균일성을 확보를 하며 기본 용량 십오 퍼센트, 고속 방전 용량, 용량 오십 퍼센트 향상이라는 성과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용화 가속화. 자, 전고체 배터리는 안전성 및 에너지 밀도 측면에서 차세대 배터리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며 이번 기술 개발을 통해 상용화 시점을 앞당길 잠재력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북미 및 유럽 생산 확대. 아이알에이 및 씨알엠에이 등 글로벌 공급망 재편에 대응을 하여 북미 및 유럽 지역의 양극재 생산 능력 확대를 추진을 하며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요 LG화학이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고요. 가장 강력한 모멘텀 세 가지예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 꼭 참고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들을 볼 건데 마찬가지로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첫 번째, 수요 충격. 자, 고금리 및 경기 둔화로 인한 전기차 판매 성장세 둔화는 양극재 등 전지 소재 부분의 출하량 및 판가에 직접적인 하락 압력을 가하여 수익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재고 조정. 자, 고객사의 재고 조정이 장기화될 경우 양극재 등 소재 판매가 일시적으로 감소를 하며 실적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중국발 공급 과잉. 자, 중국 기업들의 대규모 증설로 인해 범용 석유화학 제품의 공급 과잉이 심화되고 있으며 이는 석유화학 부분의 마진 악화를 장기화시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요 LG화학이 가지고 있는 리스크는 이렇게 세 가지고요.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 꼭 한 번씩 체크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LG화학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도 많이 해보고 공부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 기업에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올바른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 그리고 안전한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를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고 했어요. 그리고 투자를 진행하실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 주의를 해야 되는 사항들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고요. 첫 번째, 현 시점의 강점.
자, 전고체 배터리 핵심 기술 개발은 차세대 배터리 시장의 리더가 될 잠재력을 입증합니다. 글로벌 양극재 생산 거점 확대는 전기차 시장의 장기적인 성장세 속에서 확실한 수혜를 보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장 큰 리스크. 자, 전기차 시장의 단기적인 둔화에 따른 양극재 등 소재 사업의 수요와 판가 하락 압력을 어떻게 방어할지가 관건입니다. 또한 중국발 공급 과잉으로 인한 석유화학 본업의 부진 장기화는 그룹 전체 실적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최종 판단. 자, 엘지화학은 석유화학 리스크를 소재 사업 성장으로 극복을 하며 체질을 개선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단기적인 전기차 시장의 변동성보다는 전고체 배터리의 상용화 구체화 일정과 양극재의 북미 공장 가동률 및 수익성 회복 시점을 핵심 지표로 삼아 미래 배터리 시장의 핵심 소재 공급자로서의 장기적인 가치 상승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엘지화학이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들, 모멘텀적인 부분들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자, 지금 에이아이 세상에 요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현재 요 에이아이 세상이 다가왔는데, 자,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대한 컴퓨터 파워가 필요합니다. 필수적으로. 자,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게 이 엔비디아의 바로 요 지피유인데, 자, 지금 현재 이 지피유, 전 세계의 지피유 구십 퍼센트 이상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다? 바로 이 엔비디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엔비디아의 요 지피유 있죠. 요 엔비디아의 지피유. 자, 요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예요. 즉 에이치비엠입니다. 그런데 요 에이치비엠, 엔비디아에 직접 공급을 하는 데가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삼성전자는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인 요 에이치비엠에 밀려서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가가 지금 삼십만 원을 바라볼 만큼 훨훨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요 삼성전자에서 희소식이 하나가 들려 나옵니다. 자, 무슨 희소식이냐? 자, 요 젠슨 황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요 젠슨 황 바로 엔비디아의 씨이오죠. 그쵸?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만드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을 테스트 중에 있다. 요렇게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요 젠슨 황 쪽에서도 이제는 삼성전자도 곧 불러준다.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게 돈 벌 수 있는 기회냐? 자, 여러분들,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까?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양 이 반도체 주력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엄청 올라갔어요. 자, 한미 반도체가 지금 삼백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제주 반도체가 칠백 퍼센트 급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요 젠슨황 쪽에서 이 에이치비엠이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에서 에이치비엠, 삼성전자 반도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 삼성전자를 엔비디아 젠슨 황이 불러줬을 때 바로 삼성전자는 꽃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삼성전자가 가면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갔을 때처럼 요런 에스케이 하이닉스양 반도체들이 급등을 했던 것처럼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들도 또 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바로 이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증권사 있죠, 여러분들. 그쵸? 요런 증권사들.
지금 이 증권사에서 검증이 끝난 종목이에요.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요 증권사가 큰 손들에게만 조용히 매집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요 큰 손, 자, 이 큰 손이라 하면 누구냐? 바로 이 브이아이피 회원을 뜻해요. 그래서 요 브이아이피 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런 증권사에 뭐 십억 혹은 뭐 이십억, 많게는 뭐 오십억까지 요런 식으로 굉장히 큰 돈을 예치해둔 사람들을 요렇게 브이아이피 회원으로 따로 분류를 해놔요. 그래서 이런 큰 손들한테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차 전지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생산 전에 이 엘지의 수주를 확보한 기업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창사 이래 최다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작년 영업이익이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사 년 연속 흑자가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에너지 분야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 기업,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진출을 해서 천삼백 퍼센트 급등한 나노신소재와 해상풍력 타워 일 위로 열두 배 폭등한 씨에스윈드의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춘 단돈 천 원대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오늘 종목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모든 글로벌 기업의 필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로 세계 시장 일 위라는 독보적 기술로 이차 전지 핵심 장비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엘지엔솔에서 수주를 받아서 작년 상반기에만 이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러한 뛰어난 성과 덕분에 작년 영업이익이 무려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올해까지 사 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핵심 재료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러우 전쟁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으로 더욱더 미국 트럼프와 프랑스, 독일 등 선진 유럽 국가들의 글로벌 에너지 정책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 에너지 분야의 집중 투자에서 공장 가동률이 무려 백 퍼센트가 넘어서 생산 능력을 두 배 이상으로 늘리는 공장 증설까지 이미 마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글로벌 대기업에 이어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정부 인증을 획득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세계에서 쏟아질 대규모 수주만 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일, 이 년 이내에 에너지 분야에서만 매출 두 배 이상 급증, 영업이익이 무려 수십 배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숨겨진 정보에 발빠른 외국인이 최근에 이백만 주 이상 이렇게 물량을 쓸어담는 것까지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바닥권 돌파가 예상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씨에스윈드와 나노신소재 천삼백 퍼센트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천 원대 종목, 지금 현재 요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모멘텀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종목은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자, 이 모멘텀, 이 주력주의 모멘텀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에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구독 회원 전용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쵸? 제 영상을 보시고 어 나 요거 구독했어, 어 나 구독했으니까 알려줘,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자, 요렇게 다 쓰면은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개인 번호 잠깐 오픈을 해드릴 건데, 자, 상단에 번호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예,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저 요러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러한 모멘텀과 종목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단돈 백 원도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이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 바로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뭐 금전적인 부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충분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어, 나 구독 눌렀어, 그리고 인증 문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전부 다 나눠드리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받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왼쪽 상단에 보시면 급등초입 검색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그렇죠? 자, 여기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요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린이 분들이라든지 혹은 뭐 초보자분들 아니면은 이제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입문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검색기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일단 이 검색기 밑에 이렇게 종목의 수가 나와 있죠. 자, 이게 오늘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의 수입니다. 그래서 밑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오늘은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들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는지, 그리고 매매를 진행을 했을 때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볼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 검색기가 오늘 첫 번째로 잡아준 종목을 볼 건데, 이뮨온시아라는 종목을 첫 번째로 잡아줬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오른쪽 차트로 클릭을 해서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딱 가지고 왔을 때 여러분들 차트와 뭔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뭐가 보이세요? 요 화살표. 그렇죠? 여러분들 차트엔 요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자, 이 화살표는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이 검색기 하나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를 같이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사용을 했을 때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자, 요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되는데요. 자, 첫 번째 조건, 당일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자, 요거를 첫 번째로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자, 우리는 일봉에서 매매 진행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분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할 거예요. 분봉에서도 삼분봉. 자, 요렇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 조건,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을 오른쪽 차트로 이렇게 가지고 오죠. 그렇죠? 이렇게 가지고 왔을 때 말 그대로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즉 화살표가 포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이뮨온시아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었고, 오른쪽 차트로 넘겨왔을 때 어때요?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죠. 그러면은 첫 번째 조건이 부합이 된 거고 오늘 우리는 이 종목을 매매를 진행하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이 부합이 됐으니까 두 번째 조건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분봉에서 삼분봉, 말 그대로 분봉 체크해주고 삼분봉 체크해주면 끝납니다. 전혀 어려운 게 없어요, 여러분들. 자, 그런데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십 분봉, 십오 분봉, 삼십 분봉 굉장히 여러 개 있죠. 그런데도 제가 삼 분봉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은요, 삼 분봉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 분봉으로 놓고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차트로 딱 넘어와서 자, 매수 신호가 나왔죠. 그렇죠? 그럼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부터 확인을 하는 거예요. 자, 오전 아홉 시 삼 분에 매수 신호가 나와줬어요. 그러면 우리는 다른 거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요 매수 신호 나왔으니까 요 시점에 진입을 하면 돼요. 요 시점에 진입을 하고요. 최고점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십삼 점 칠칠 퍼센트 나왔어요. 십삼 점 칠칠 퍼센트. 그렇죠? 지금 요거 한 종목으로 십삼 퍼센트 수익 나오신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있어요. 바로 익절 구간이요. 자, 요 익절 구간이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진입을 할 때는 매수 신호가 나와줘요. 화살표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진입이 되는데 차트 어디를 보더라도 익절 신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 익절 구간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구간 안에 진입을 하면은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 구간 안에서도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자, 요 구간이 가장 안정적이니까 요 구간 안에서 자유롭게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요 이뮨온시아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안에 충분히 들어왔죠. 십삼 점 칠칠 퍼센트니까. 그러면 요거 십삼 퍼센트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더 욕심을 부리실 필요도 없어요. 욕심이 많으면요, 그냥 리스크예요, 리스크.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부리실 필요가 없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러한 익절 구간만 꼭 지켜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 요거 이뮨온시아로 십삼 점 칠칠 퍼센트 수익 낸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종목을 한번 볼까요? 자, 프로티나라는 종목이죠. 그렇죠? 검색기가 포착을 해줬고 오른쪽 차트로 딱 넘겨왔어. 자, 일단은 일봉에서 봐야죠. 우리가 두, 두 가지 조건이 있잖아요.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화-, 포착이 됐냐? 요거부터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그러면 어때요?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포착됐죠. 그러면 첫 번째 조건 부합된 거고 두 번째 조건 뭐였어요? 분봉에서 삼분봉 체크해준다. 그리고 매수 신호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자, 오전 열 시 오십칠 분에 나와줬어요. 그러면 요때 진입하면 돼요, 우리는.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쭉 진입하면 돼요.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얘도? 십이 점 육오 퍼센트 나왔어요. 십이 점 육오 퍼센트. 그렇죠? 그러면 지금 요거 한 종목으로 십이 퍼센트, 아까 요 이뮨온시아로 십삼 퍼센트였어요. 잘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세 번째 종목 코리아 에프티라는 종목이요. 검색기가 잡아준 거. 그렇죠? 그럼 요것도 보는 거예요. 일봉 캔들 들어가서 오케이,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됐죠. 그럼 매매 진행하는 거예요. 두 번째 조건, 분봉에서 삼분봉 체크해준다. 그리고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부터 확인해야죠. 오전 아홉 시 십팔 분에 나왔어요. 그럼 요때 진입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쭉 진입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팔 퍼센트 나왔죠. 팔 퍼센트. 팔 퍼센트. 그러면 아까 이뮨온시아 몇 프로였어요? 십삼 점 칠칠 퍼센트였죠. 그렇죠? 그리고 요거 프로티나 얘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요거 팔 퍼센트. 이렇게 세 종목만 봤어요. 지금 이 검색기가 포착해준 종목. 그럼 몇 프로예요? 그러면 요거 세 개 그냥 단순 덧셈만 해도요, 몇 프로 나와요? 삼십삼 퍼센트예요. 삼십삼 퍼센트 여러분들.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내지 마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이거 조금만 더 놔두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게 운 좋으면 올라가요. 그리고 이만큼 수익 내거든요. 그런데 반대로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반대로 만약에 이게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굳이 우리가 보지 않아도 되는 리스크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뭔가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서 놔두면 괜찮거든요. 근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운, 감 이렇게 매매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얘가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여기서부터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조금 더 놔두면은 더 올라가겠지라는 기대감, 운 이렇게 해요. 그런데 누가 매매를 운으로 하고 감으로 합니까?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래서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요 익절 구간 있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래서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요 익절 구간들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뭐냐면 욕심을 버리셔라. 욕심을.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우리가 이거 한 종목으로만 매매를 진행한다 그러면요. 운으로 할 수도 있고 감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이러한 리스크 보더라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검색기가 하루에 포착을 해준 종목의 수가 평균적으로 열 개에서 스무 개 사이입니다. 스무 개 사이. 그러면 한 종목당 십 퍼센트씩만 수익이 나온다라고 쳤을 때 열 개면 몇 프로예요? 백 퍼센트예요. 스무 개면 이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아까 세 종목 봤을 때 삼십삼 퍼센트 나왔죠. 그럼 평균적으로 한 종목당 십일 퍼센트씩 나온 거예요, 수익이. 이게 뭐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리스크 없이 매일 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이 나온다라고 쳤을 때 얼마나 안정적입니까, 이게. 우리가 비록 진짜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못 먹지만, 못 가져가지만 안정적으로 그냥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요 사이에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주는 종목들로 가지고 이렇게만 나와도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 버리셔라 항상 말씀을 드려요. 아무리 좋은 검색기, 아무리 좋은 신호수식을 갖다가 써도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익절 구간, 규칙들을 지켜주시지 않으면요, 절대로 안정적으로 수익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리스크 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면요, 딱 세 가지만 지켜주세요. 첫 번째, 운으로 감으로 매매하지 말기. 두 번째, 욕심 부리지 않기. 세 번째, 익절 구간 꼭 지켜주시기. 요거 세 개만 여러분들께서 꼭 머릿속에 넣어두세요. 그러면 안정적으로 매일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리스크 없이. 꼭 지켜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팁을 하나 드릴 거예요. 이건 누굴 위한 팁이냐? 자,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회사원분들. 자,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는 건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봅니다. 보더라도 점심시간에 잠깐, 그리고 뭐 쉬는 시간에 잠깐, 그리고 퇴근 시간에 봐야 되는데 퇴근 시간에 차트 보면 뭐합니까? 이미 장 다 끝났는데. 그래서 이렇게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자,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오 분, 딱 요 십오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십오 분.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이 매수 신호가요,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오 분 사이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고 하시면은 딱 요 십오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그런데 간혹가다 어, 나 요거 십오 분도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고 조금 더 줄일 수 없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물론 뭐 시간적 여유가 진짜 십오 분도 낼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시겠죠. 그런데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버는데 십오 분도 시간을 투자를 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요, 돈 못 법니다, 주식으로. 이 십오 분이라는 시간도 제가 진짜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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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요 십오 분도 시간을 투자를 못 한다라고 한다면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어요. 어디 가서 십오 분 투자해서 돈을 법니까? 이것도 이 검색기, 신호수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하루에 진짜 몇십만 원이라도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십오 분 투자하세요. 이거 그렇게 긴 시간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이러한 팁들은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인 거고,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께서는 크게 해당 사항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팁들이 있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요 급등초입 검색기, 그리고 강력 매수 신호, 신호수식 요거 두 개 받아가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상단에 보시면 저 백강혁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릴 거예요. 자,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이쪽으로 문자로 힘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은 요 검색기 그리고 신호수식 요거 두 개를 보내드릴 건데, 제가 보내드릴 때 그냥 안 보내드리고요, 설명서 첨부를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주린이 분들도 한 오 분이면 적용해요. 그만큼 간단하게 되어 있고, 혹시라도 설명서 보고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문의해주세요. 어디로? 위에 저 백강혁 개인 번호 있잖아요. 주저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모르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제가 이런 부, 이러한 부분들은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 피드백을 했는데도 모르겠다 하시면 제가 원격을 해서라도 전부 다 적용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 검색기랑 신호수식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단돈 일 원도 받고 있지 않고 있어요. 간혹 가다가 혹시 이거 돈 받고 받아가는 건가요? 혹시 유료, 유료인가요? 라고 물-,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에요. 단돈 일 원도 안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받아가세요. 부담 갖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뭐 이 검색기라든지 신호수식을 영상에서 백 번, 천 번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사실 여러분들께서 한번 받아서 써보시는 게 가장 빨라요. 받아서 써보시고, 아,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별로야, 수익이 안 나 많이, 그러면 안 쓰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삭제하셔도 상관없어요. 그 대신에 반대로 써보시고 어, 괜찮다, 하루에 몇십만 원씩 정말로 수익이 난다라고 하시면 쓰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검색기, 신호수식 받아가시는 거 백 퍼센트 무료, 단돈 일 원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거. 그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게 있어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자, 요거 두 개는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부분은 단돈 일 원도 바라지 않지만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정말로 많은 힘이 됩니다. 그래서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